이번 연도 하반기에도 어김없이 새로운 제품들이 출시될 예정이거든요. 그 중에서 한국에서 인기 있는 브랜드 중 하나인 드리미의 신제품 아쿠아 십 프로 트랙, 내수에선 이미 출시되어서 판매가 진행 중이거든요. 이 제품이 곧 한국에 출시될 예정인데 실사용자들 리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로봇 청소기 소식을 전달해주는 채널은 어디일까요? 타오바오몰의 실구매자들의 리뷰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기대하시는 분들은 미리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물론 한국에 출시되면 여지없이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해서 물고 맛보고 씹고 뜯어보는 컨텐츠까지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런 쇼핑몰 후기는 좋게 쓰면 뭔가 베네핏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보여드리는 건 쇼핑몰 실구매자 리뷰 위주로 구성을 해서 드리미의 종특이성, 특히 백무빙은 개선이 되었는지, 소비자 만족도는 어떤지 한 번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본인이 판단을 해보셔야 되는 거는 분명히 있을 것 같네요. 첫 번째, 출시 가격인데요. 일반 버전 기준으로 거의 구천 위안이고요.
뭐요?
직배수 키트 세트 기준으로 구천육백 위안 정도 하고 있습니다. 여태 나왔던 메이저 로청 브랜드 중에서는 제일 비싼 가격에 출시가 됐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비싼데도 잘 나왔으니까 잘 팔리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로보락, 에코백스, 나르왈 등 여타 브랜드의 플래그십들이 보통 삼천에서 사천 위안대 정도에 판매가 되거든요. 이거 보면 할인 잘 안 하는 로보락이 얼마나 비싸게 한국에서 판매 중인 것인지. 어쨌든 현재 종합 필터 기준으로 메인 페이지의 최상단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판매량 기준으로 보면 삼 위를 차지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영상 촬영 일자인 구월 초 기준으로 판매량 일 위 브랜드는 샤오미의 엠 사십 에스, 두 번째는 에코백스의 티 팔십, 세 번째가 아쿠아 십 프로 트랙, 내수 버전으로는 엑스 오십 에스 프로라고 하고요. 네 번째가 나르왈 제이 파이브, 한국에 출시 안 된 모델이죠. 다섯 번째가 새로 출시된 에코백스의 회전형 중급기인 티 오십 맥스입니다. 이 모델도 마찬가지로 한국에 출시가 안 됐는데 내부 흡입 구조를 엑스 나인에 있던 거를 좀 변형을 해서 탑재를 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두 번째, 제일 중요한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여기서 제일 핵심인 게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뷰를 써주면 적립금이라던가 무슨 소정의 베네핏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번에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드리미 특유의 단점인 청소 로직, 특히 백무빙이 개선되었는지 이 부분인데요. 리뷰를 살펴보면 사진과 동영상을 같이 올린 구매자들이 꽤 있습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오바오 리뷰에 들어왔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백무빙이 개선되었는지 동영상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맨 위에서부터 동영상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보니까 청소 무빙이 조금 나름 개선된 것 같기도 한데 너무 짧아서 잘 모르겠어요. 조금 더 살펴보자면 약간 드리미 특유의 무빙은 보여주는 것 같은데 과도하게 백무빙 치는 게 좀 더 적다라는 느낌을 받긴 했어요. 이것도 영상이 짧다 보니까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롤러형 확장형답게 어, 보시면은 이게 아마 에코백스 제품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나는 문제인데 이게 롤러형이 밀어내는 힘 자체가 일반 회전형에 비해서 엄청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봇 청소기 몸체 자체를 확장함이 확장이 되면서 밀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들썩거리는 거 볼 수 있죠. 이 부분이 한 가지가 있을 것 같네요. 이어서 한번 보자면 일단은 백무빙이 거의 보이진 않습니다. 거의 보이진 않는데 약간 드리미 특유의 무빙은 여전히 남아있는 거 볼 수 있겠고요. 아, 그 다음에 이 리뷰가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롤러형 물걸레를 세척을 하는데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물이 뿜어져 나오는 이런 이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캐터필러 형식의 롤러형이 탑재된 로봇 청소기들에는 약간 이런 하자가 간혹 발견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번, 이거는 그냥 디자인 관련된 동영상인 것 같네요. 이어서 한번 살펴보자면 요거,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한번 보자면 음, 살짝 백무빙이 보이긴 하네요. 근데 기존 대비해서 이렇게 과도하게 늘어지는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살펴보자면 음, 일단 요거는 그냥 움직임 관련된 영상인데 살짝 버벅임이 보였었어요. 여기 보시면 살짝 움찔움찔했다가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 밑에서 나오는 부분이겠죠. 요렇게 이런 철제 다리로 돼 있는 가구를 청소를 하고 회피를 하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는 로봇 청소기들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 가구 중간 다리, 소파 중간 다리를 마주쳤는데 그냥 회전을 해버리네요. 다른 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 요거 있을까요? 일단 요 가구가 우들투들하게 좀 높이가 특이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일자로 가지는 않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것을 또 볼 수 있네요. 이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드리미 특유의 버벅이는 동작은 여전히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얘는 일반적인 청소 영역에서는 이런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는 괜찮아 보이네요. 그리고 또 다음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회전 반경이 좀 있어 보이고, 어, 여기 약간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아무래도 이 엘디에스 센서 때문일까요? 바싹 붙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이거는 별로 영향가가 없는 것 같고, 음, 쭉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이는 긴 동영상이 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리뷰상에는 잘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도 끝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렇게 쭉 움직이는 거, 일반적인 청소를 하기 때문에 약간 특이한 부분은 발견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얘는 뚜껑을 따고 청소를 하고 있네요. 봤을 때는 딱히 뭐 특이한 것이 없는 영상이네요. 좀 더 가보면 이 영상을 봤을 땐 그냥 청소 상태가 깨끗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좀 더 보자면 요거, 요거 한번 봐볼게요.
요것도 딱히 특이한 건 없는 것 같고요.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쭉 가고 있고, 얘도 일반적인 부분을 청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특이한 점은 발견되지가 않은 것 같네요. 쭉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로직이 진짜 크게 개선되었다고 하는데 과연 그런 부분이 있을지. 음, 얘도 특이한 게 없네요. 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기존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영상 같은데 어, 여기 보시면은 살짝 백무빙은 남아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거에 비해서는 과도하게 뒷걸음질 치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백무빙 한번 했다가 장애물 인식하고 확장하고 이렇게 다시 붙는 모습을 보이는데, 여기 보이시면은 어, 이렇게 좀 약간 이 나무 다리로 되어 있죠. 이 부분을 밀착해서 청소를 하는 게 아니라 좀 약간 크게 돌아가지고 붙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자면 이런 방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다시 또 생각을 좀 하는 모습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이어서 다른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너 엣지 부분이죠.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얘도 들어갔네요. 이거 보시면은 보통 나르왈이랑 에코백스 이런 제품들 보시면 이 엣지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 여기 한번 갔다가 회전을 한 다음에 좌회전을 한 다음에 다시 뒤로 가갖고 여기 코너 부분을 청소하는 기능이 들어가거든요. 얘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회전하고 나서 살짝 후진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얘도 동일하게 코너를 커버하기 위해서 후진하는 기능이 들어갔다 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부분 좀 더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인 바닥을 청소하는 영상은 별 특이사항이 없어 보이고, 이 드리미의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벽 부분, 우둘투둘하게 굴곡이 진 그런 부분을 청소할 때 약간 문제가 되는지 그런 부분이 핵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볼게요. 그리고 육 센티미터 등반 능력 들어가서 잘 넘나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요거는 당연히 한국에 출시되면 드르륵 없겠죠. 음, 스테이션 보여주는 건 넘어가고 실제로 청소가 진행이 되는 동영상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거의 뭐 다 올라온 영상을 본 것 같은데 간단하네요. 쓸만하다. 요거 영상. 이게 올해 올라온 영상들은 이게 제대로 재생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얘도 뭔가 넘지 못하니까 이렇게 되는 건가요? 이런 부분도 조금 수정을 해서 출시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뒤로 갔다가 약간 <laughs> 로직은 드리미 특유의 그런 펌웨어 부분은 남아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딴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떤 이런 가구 다리에 쫙 붙어서 청소를 하는 부분은 괜찮다고 영상이 보여지는 게 없습니다. 지금 여기 타오바오몰에 올라온 모든 후기를 살펴봤는데 결론은 이럴 것 같아요. 실사용자들의 영상을 한번 살펴보니까 바싹 밀착해서 청소를 해주는 거는 살짝 아쉽고 백무빙은 여전히 존재를 하고 있긴 한데 기존 제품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나아졌다라고 요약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드리미 특유의 버벅이거나 그런 부분은 일단은 개선이 된 것으로 보여지지만 여전히 드리미의 종특이성인 청소 로직 무빙은 그대로 갖고 있다라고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말은 세 번째라고 했지만 사실 결론이자 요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중국 내수에서는 블랙, 검은색 이 한 색상으로 출시가 된 것 같은데 한국과 글로벌로는 흰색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런지 한국에도 동일하게 흰색을 출시해줄 예정이라고 하네요. 또한 바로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은 직배수 전용 모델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대신 직배수 키트 세트로 키트만 사는 것보다 약간 저렴하게 출시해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네요. 한국에는 근데 만약에 키트만 별도로 구매하면은 기존처럼 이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비싸게 팔 것 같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직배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직배수 키트 세트로 판매하는 그런 제품을 구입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에 출시되면은 그게 조금 더 저렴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봤을 땐 일반형 기준 모델로 최소 백오십구만 원 정도에 나올 것 같고요. 직배수 키트 세트로 백육십구만 원 정도에 출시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렇게 출시해주면 오히려 내수 가격 치고는 굉장히 저렴하게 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면은 일반형 기준으로 백팔십구만 원, 직배수 키트 세트 모델 기준으로 백구십구만 원 이렇게 출시가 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전반적인 사용자 평가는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하드웨어 명가답게 역시나 가장 많은 기능을 갖추고 있단 말이죠. 편의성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땐 드리미가 이 분야에서는 일 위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직접 써보면 또 달라지는 게 드리미이기도 한 것 같거든요. 게다가 풀 체인지 일 세대인 만큼 얼마나 잘 준비해서 나왔는지가 관건일 것 같아요. 저는 또 한번 구매를 해보긴 하겠지만 옛날에 엑스오십 드르륵 이런 소음 이슈를 생각을 해봤을 때 풀 체인지가 될 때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구매하기 전에 고민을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물론 저 같은 유튜브 학고다리가 떠들어대는 것보단 큰 기업이니만큼 이번에는 준비를 잘해서 나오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특히나 이 제품을 고민하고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라면 나오자마자 바로 구매하시기보다는 약간의 실사용자 리뷰나 후기를 중점적으로 보시고 구매를 진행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 진짜 이번에 나오면 정말 비쌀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되거든요. 백오십만 원대에 출시가 되면은 오히려 해자일 정도일 수도 있습니다. 내수시장에서 워낙 비싸게 출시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거 딱 받았는데 설계 결함이나 불량이 뜬다면 환불하는 것도 굉장히 번거롭거든요. 에이에스 특히 이거 있잖아요. 엘지나 삼성 같은 가전 대기업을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참 여러모로 피곤해지고 감정 소비가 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플래그십 가전제품을 구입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꼭 한번 신중히 구매를 진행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컨텐츠로는 로보락 에스 나인 맥스 브이 울트라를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출시됐을 때 근접하게 세일을 또 하고 있어가지고 리뷰 컨텐츠 제작 목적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 시기에 구매하기에는 괜찮은 타이밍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도착하면 며칠 정도 써보고 리뷰 영상을 준비를 해보고, 그리고 다른 제품이랑도 또 비교해서 올리는 그런 컨텐츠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되면은 아마 로보락 에스 나인 맥스 브이 울트라랑 드리미 엑스 오십 에스, 나르왈 제트 십 울트라 이렇게 여러 가지 플래그십 제품들을 비교해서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드리미의 엑스 오십 에스랑 로보락의 에스 나인 맥스 브이 울트라 이 두 제품을 비교해보는 리뷰도 올려볼 예정이거든요. 집에 배송 오면 이걸로 또 한번 물고 씻고 맛보고 플래그십끼리 비교까지 해보는 내돈내산 컨텐츠 리뷰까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배송해보면 쭉 한번 돌려보고 라이트한 리뷰랑 심층적인 리뷰 그리고 비교하는 콘텐츠까지 또 만들어서 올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하반기에 출시될 모델들이 있으면은 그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사용해볼 기회가 있거나 아니면 구매를 직접 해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네이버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바이럴 마케팅에 지겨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클린 로봇 청소기 커뮤니티를 만들고자 이렇게 카페를 오픈하였습니다. 네이버 카페 검색창에 로봇 청소기 매니아를 검색하셔도 좋고요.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에서도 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연막 없는 찐 정보와 솔직한 후기를 남기는 그런 커뮤니티가 되었으면 합니다. 로티가 매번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영상에서 언급하거나 추천드린 제품은 모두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 꼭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고 가.